Golden Disc Awards Best Band Day6.
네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올 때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이곳에 왔습니다. 슬픔을 겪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애도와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. 새해에는 보다 더 주변을 돌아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데이 분들, 저희 밴드상은 또 마이데이 분들과 함께 받는 상입니다. 네. 진심으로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우리 회사 JYP 회사 식구분들, 그리고 우리 팀 데이식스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사랑합니다.
네, 이번에 이렇게 또 골든디스크 저희가 또 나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. 그 와중에 또 이렇게 뜻깊은 상을 저희한테 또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2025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2025년에도 여러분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요. 앞으로 저희 데이식스도 정말 여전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마이데이 너희들 덕분에 또 이번에도 상 받았다. 고맙다이.